홀렙수술을 통해서 잘라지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액이 나오면서 우리가 수술을 통해서 잘라진 부분이 길이 훨씬 넓어지니까 어쩔 수가 없이 정액이 나오다가, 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과 전문의 양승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전립선 비대증의 수술적 치료 방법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가장 많은 연구 결과가 알려져 있는 홀렙수술, 즉 홀뮴 레이저를 이용한 전립선 비대증 절제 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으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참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도대체 수술을 어떻게 하는지, 어떤 원리로 하는지, 그리고 수술을 하면 어떤 합병증이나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는지. 아직 치료도 시작 안 했는데 수술적 치료부터 먼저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궁금증들에 대해서 가장 객관적으로 설명을 드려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생각을 해보다가, 실제적으로 제가 지금 오늘 오전에도 홀렙수술을 하나 했고요. 지금 점심 먹고 나서 오후에도 홀렙수술이 하나 잡혀져 있는데요. 이 홀렙수술을 받으려고 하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동의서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이 제 앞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수술하기 전에 동의서를 받을 때 말씀드리는 내용을 여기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죠. 자, 환자분께서는 전립선 비대증으로 약물 치료를 지속해 오시다가 효과가 부족하고 전립선이 점점 커지는 양상이 보여서 홀렙수술을 진행하기로 결정을 하였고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에 앞서서 제가 대략적으로 이 홀렙수술에 대해서 수술 치료 방법의 원리, 그리고 혹시라도 발생할 수도 있는 문제점 등에 대해서 수술 전 동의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누차 설명드렸듯이 무조건 전립선이 크다고 수술을 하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전립선이 작다고 수술을 안 하고 약물을 드시는 것도 아닙니다. 환자분의 배뇨 상태와 전립선 크기, 이러한 다각적인 면을 면밀히 검토를 해서 수술적 치료 방법이 필요한 분들한테, 그리고 가장 이 홀렙 수술이 맞는 분한테 진행을 하는 것이고요. 우리가 소변을 잘 본다고 하는 것은 방광이라고 하는 장기에 소변을 잘 저장을 하고 있다가 소변이 마려운 생각이 들면 나오는 길이 넓어야 한 번에 다 소변을 보고 소변을 잘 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수술적 치료 방법을 선택해서 진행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은 나오는 길에 제약이 있고, 대표적으로 전립선 비대증이죠. 나오는 길에 문제가 생겨서 잘 소변이 못 나오니까 나오는 길을 넓혀주고 소변이 나오는 것을 원활하게 해주기 위해서 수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리는 어떠한 방법을 사용하든지 간에 나오는 통로를 원활하게 한다. 이것이 이 수술의 핵심입니다. 오늘 수술을 시행하실 홀렙 수술은 홀뮴 레이저를 이용해서 나오는 길, 즉 전립선 요도 부분을 압박하고 있는 점점 커져버린 전립선 비대증 부분을 결대로 레이저로 잘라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전립선이라고 하는 게 홀렙 수술을 한다고 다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전립선 중에서 커진 부분, 우리 요도를 압박하고 있는 부분만 자연적으로 커져 있는 범위대로 잘라낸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더 많이 잘라내고 싶다고, 조금 덜 잘라내고 싶다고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전립선이 레이저의 힘으로 잘라지는 대로, 즉 나의 전립선이 커진 모양대로 적출이 되게 되는 내용이나 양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연스러운 전립선 모양대로 전립선 비대증 부분을 잘라내서 방광 내에서 커져서 떨어져 버린 전립선 부분을 얇게 갈아서 배출해서 꺼내오면 수술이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전립선이 레이저로 잘라지는 부분에서는 일부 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립선이 잘려진 후에는 레이저와 전기 소작술을 통해서 출혈이 되는 부분을 말끔하게 지혈을 다 하고 수술을 종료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린 수술 내용은 이렇고요. 혹시라도 수술하고 나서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이라든지 불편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은 특별한 문제가 없이 수술이 종료가 됩니다. 하지만 환자분의 전립선 모양과 요도 상태, 출혈 경향에 따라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사항들이 조금 있는데요. 지금 말씀드리는 수술 후 나타날 수 있는 내용은 오늘 수술을 받으시는 환자뿐만 아니라 이 HoLEP 수술을 받는 모든 사람들한테 동일하게 말씀을 드리는 내용입니다. 전립선이 잘려지니까 출혈이 발생할 수 있어서 우리가 지혈을 한다고 했죠. 그래서 수술 후에는 우리가 혈액 검사를 통해서 내 몸에 있는 혈액 수치가 얼마나 감소되었는지를 확인을 하고요. 혹시라도 혈액 수치가 너무 부족하게 감소가 돼 있는 경우에는 수혈을 할 수도 있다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수술이 마찬가지로 염증이 생길 수가 있어서 수술 전에도 항생제를 주사하고 수술 후에도 적절한 항생제를 통해서 염증을 조절하게 되고요. 전립선이 잘려진 부분과 수술 후에 일정 기간 동안 거치되는 소변줄 때문에 요도 불편감이라든지 하복부 불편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너무 심한 분들한테는 적절한 진통제를 통해서 통증도 조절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전립선과 방광이 연결되는 부분이 간혹 아주 얇은 분들이 있어서 수술하고 나서 방광 천공이라든지 방광 입구 부분이 조금 얇아서 소변줄을 조금 오래 거치해야 되는 분들도 아주 아주 간혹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소변줄을 하루나 이틀 정도만 거치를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분들한테는 소변줄을 5일 이상 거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환자분들은 수술을 받는 환자분들 중에서 1% 미만입니다. 그리고 환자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요실금이라는 증상이 있습니다. 누구는 수술을 했는데 계속 기저귀를 차고 다니네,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물론 요실금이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발생률은 1% 이하로 아주 드문 경우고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전립선이 큰 분일수록 수술하고 나서 일시적으로 절박뇨와 절박요실금은 일정 기간 동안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면서 점점 회복이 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역행성 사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원리 중에서 홀렙 수술은 전립선이 커져 있는 결대로 자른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부학적 구조상 우리 남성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소변이 나오는 곳과 정액이 나오는 곳이 입구가 같죠. 하지만 발생해서 나오는 곳은 틀립니다. 요도 안쪽에서 두 길이 만나게 되는데요. 그 만나기 전 부분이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해서 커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홀렙 수술을 통해서 잘라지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액이 나오면서 우리가 수술을 통해서 잘라진 부분이 길이 훨씬 넓어지니까 어쩔 수가 없이 정액이 나오다가 다시 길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즉 나는 사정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사정액은 나오지 않는 그러한 역행성 사정이 어쩔 수 없이 홀렙 수술에서는 수술적 원리로 인해서 많은 경우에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HoLEP 수술의 원리와 HoLEP 수술 후 혹시라도 나타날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HoLEP 수술은 현존하는 전립선 비대증 수술 중에서 1차 병원, 2차 병원, 3차 병원, 상급 종합병원을 통틀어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전립선 비대증 수술적 치료 방법입니다. 물론 가장 많이 사용된다고 이 수술이 가장 좋은 것은 아닙니다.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그 사람에게 가장 맞는 수술 방법을 선택해서 치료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